이번 시간에는 군신, 군신관계, 임금과 신하의 관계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금군입니다. 다스릴 윤이죠. 입구입니다. 입으로 다스리는 최고 인물은 임금이란 얘기죠. 임금군, 신하신입니다. 클거자죠. 뚫을곤입니다. 클거, 크게 아래 위로 뚫어주는 사람 또는 크게 위와 아래를 이어주는 사람을 신하죠. 신하는 백성의 어떤 삶을 임금에게 전하고 임금의 정책을 신하에게, 백성에게 전하겠죠. 전하는 역할, 중간 역할을 하는 사람이 신하라는 얘기입니다. 크게 아래와 위쪽으로 뜻을 이어주는 것은 신하다. 신하신 되겠습니다.